뭐 연인 관계의 부분이라든지 이런 부분에 뭔가 새롭게 시작하는 기회는 나한테 온다.
네. 자, 선생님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자, 이번에는 2024년 갑진년 5, 6월 달 쥐띠 운세를 한번 볼 거예요. 그래서 쥐띠 분들 좀 어떤 변화가 있을지 한번 또 봐주시면은 감사하겠습니다.
일단은 우리 쥐띠분들 참 열심히 사는 분들이 참 많습니다.
네. 네.
그리고 갖고 타고나기를 먹을 복 입을 복을 좀 많이 갖고 타고났다. 그러다 보니 기회거리는 많이 널려져 있다.
네.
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, 나가는 마지막 2024년도에 마지막 삼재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, 이제 올 갑진년 한 해만 좀만 이제 고생하시면 될 것 같고요.
네.
일단은 이 쥐띠 분들이 머리도 명석하지만 지혜롭기도 하고, 어떨 때는 헛똑똑이야. <laughs> 어떨 때는 헛똑똑이라 장깨 부리다가 내 발등 내가 찍는 격인 게 있습니다.
네. 네.
근데 이제 이 5월달, 6월달에는 먹을 복, 입을 복은 내가 늘어나고 불어나는 수준은 되나, 어떻게 한편으로 보면 인간의 덕이 진짜 없다 이렇게 봐야 돼.
네.
인덕이 아예 없다라고 말하기에는 개개인의 사주를 다 보고 말씀을 드려야 되겠으나, 어쨌든 이 쥐띠분들이 대체적으로 인덕이 크게 없다.
네.
근데 이제 5월달, 6월달에는 내 이 인덕이 나한테 진짜 적소적시하게 작용이 되는 시기는 반드시 오기는 온다.
네.
오기는 오지만 여기서 자, 이 호불호가 있어.
네.
잘 선택해야 된다. 이런 게 있단 말이야. 왜?
네네.
기회가 지금 나한테 찾아올 시기가 5, 6월 달에 지금 생기거든.
네.
또 다른 기회가. 그러면 뭔가 새롭게 시작을 하려고 하신다든지, 그러면 만약에 뭐 가정 문제가 됐든 내가 가정을 새롭게 시작을 하려고 한다든지, 뭐 연인 관계의 부분이라든지 이런 부분에 뭔가 새롭게 시작하는 기회는 나한테 온다.
네.
그러니 이분들은 누구의 내가 지인이든 소개가 뭐 해주는 어떤 부분에 대해서 어떤 귀인을 통해서 내가 인연법으로 해서 소개를 받는 것도 그 또한도 귀인이라고 본단 말이지.
네네.
그래서 그렇게 잘 내가 한마디로 잘 작용을 할 수 있게끔 본인네들이 판단을 좀 잘 하실 필요가 있다.
네.
이게 아차 잘못하면 왜 옛말에 이런 말 있잖아. 소개 잘못 잘해주면은 옷 한 벌이지만, 그래서 결혼이 성사되면 옷 한 벌이지만 잘못하면 빰이 석대라고, 그런 말이 있듯이 진짜 그렇습니다.
네. 네. 그쵸? 네.
특히 이게 남성분들은 이 쥐띠분들은 조금 여성의 복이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는데, 여성의 쥐띠분들은 조금 약간 내가 벌어서 내가 먹고 살아야 되고 내가 가장인 아닌 가장 역할을 해야 되는 게 있다 보니 그래서 남성분들을 좀 잘 만나야 된다.
네. 네.
이미 예를 들어서 새롭게 시작한다는 부분은 이미 한번 뭐 실패를 하시고 이혼을 하시고 또 다른 가정을 이루시는 부분을 두고 제가 말씀을 드리는 거겠죠.
아, 그쵸?
예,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그러니까 5월달, 6월달에는 그래도 금전적인 부분이 첫째 먹을 복, 입을 복은 나한테 가져올 수 있다.
네. 네.
기회가 생긴다. 그리고 새롭게 시작하는 부분이 좋다.
네.
이렇게 세 가지의 부분을 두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어요.
좋습니다.
네.
그러면 어쨌든 간에 이 쥐띠분들은 5, 6월 달에 좀 기대를 해봐도 좋을 것 같다.
되지. 기대하셔야지. 그리고 나는 좀 웬만하면 새롭게 시작하신다 그러면 그게 내가 뭐 만약에 직장생활 하시다가 사업을 벌리려고 하신다든지 뭐 이렇게 뭔가 새롭게 시작할 내 환경이 바뀐다, 변화가 된다, 뭐 이런 것들을 일반 분들이 점 볼 때 오셔서 얘기를 하신다면 이동 변동, 뭐 변화 변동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데 그런 부분에서는 하셔라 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어요.
네. 네.
근데 이제 더 디테일하게 개개인의 사주는 보고 이제 좀 말씀을 더 확실하게 드릴 수는 있죠.
좋습니다. 네. 아, 오케이, 오케이, 좋습니다. 자, 쥐띠분들 영상 끝까지 꼭 시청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. 오늘도 솔직하고 좋은 정보 감사드립니다.
감사합니다.